옳지. 그렇게 계단을 올라가는 거야, 건아야. 옳지, 옳지, 올라가. 옳지. 옳지, 팔, 팔 올려, 올려. 오, 너 왜 이렇게 잘해? 누나 이쪽에서 기다릴게요. 내려와 보세요. 올라와 보세요. 아, 아, 아니야, 아니야. 그렇게 하지 마. 누나 이쪽으로 와봐요. 이쪽, 이쪽. 응. 음. 이걸 하면 안 되구나.
계단을 잘 못 올라오던데?
계단 한번 올라와봐요. 어? 그럼 누나 이쪽 갈 건데. 주스 갖고 이쪽 갈 건데. 이쪽 갈 건데.
까꿍놀이 해?
까꿍! 그그? 어이, 진짜. 까꾸? 끄구. 까꾸? 까꾸? 까꾸. 까꾸. 그냥 봐봐. 어떻게 가는 건지 누나가 알려줄게요. 어떻게 가는 건지 누나가 알려줄게요. 그거는 거꾸로 가면 안 돼요. 나중에 친구들이랑 미끄럼틀 탈 때요. 오!
오!
아니 왜 그렇게 가? 그렇게 가는 게 아니야. 미끄럼틀은 건아야. 이렇게 가면 사람들 다 어, 너 왜 거꾸로 가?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. 이렇게 말해. 응? 건아야? 일로 와보세요. 누나가 도와줄게요. 에짜. 괜찮아, 괜찮아. 할 수 있어. 재밌어. 재밌어.
됐다!
아이고 신나.
신난다! 아이고, 신난다.
뱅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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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타는 재미야, 건아야. 누나도 한번 타볼까?
어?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어? 거꾸로 코나 오면 안 돼. 내가 탈 거야. 솔직히 이렇게 딱 해서 부딪힐 수가 있어요. 네? 근데 다시 해볼까? 아까 한 거 다시? 시작. 오. 에이. 어이구. 어, 자.
됐다.
아이고, 아이고, 좋아, 좋아, 좋아. 이건 뭐야, 건아? 와, 타요다. 와, 이건 하나 타기 어렵겠죠? 자, 건아 놀아봐요. 아이고 좋아.